어?
여기, 여기 텔.
텔 오는 거 한번 먹어보지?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끌고 와, 끌고 와. 끌고 와.
형님!
야, 이 자식아! 감히 우리 대광, 어?
형님!
<laughs> 뭐야, 잠깐만. <laughs> 어? 어? 이상하다? 오, 야, 엄청 세, 엄청 세, 엄청 세.
빤스런, 빤스런, 빤스런.
아, 빤스 입을 거야. 야, 저거 잡자. 니들 잡자. 가자. 쫄지 마, 쫄지 마.
아직, 아직, 아직. 이거 아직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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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, 잠깐만, 빨리, 빨리, 불러, 불러, 불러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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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아, 진짜.
아, 썰리는데?
어, 가, 가, 가?
저 다이브해! <laughs> 아이브야, 궁, 내궁. 내궁! 나이스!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내꺼, 내꺼, 아!
아싸, 내거.
한 입. 어.
형!
나이스! 나이스! 살았다! 마드 먹지. 나 먹고 싶지, 먹고 싶지, 먹고 싶지! 나이스! 아, 롤 너무 쉽고. 아, 옛날에도 이 정도만 했었어도 팔삼씨 헬에서 놀았을 텐데. 난 랜드에서 놀았어. <laughs> 아, 지지.
이제
깔끔하게 승리. 아, 기분 좋습니다.
깔끔깔끔.
헬븐 랜드.
<laughs>